와, 와 또. 안녕하세요, 번스톤입니다. 오늘 할 게임은 아주 간단하면서 미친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규칙은 간단합니다. 폭발로부터 최상층까지 파쿠르로 올라가면 됩니다. <laughs> 아주 간단하죠. 바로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타트, 아, go! 자, 오냐옹. 오, 자, 주인공은 고양이인 것, 자, 주인공은 고양이인 것 같습니다. 오, 오, 점프력이 대단한데? 자, 점프할 때는 고양이 소리가 나, 사람 소리가 나? 어, 뭐야. 안녕하세요. 여, 여기서 뭐 하세요? <laughs> 야, 모가지 다 꺾이겠다, 야. 자, 뭐, 오, 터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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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진다. 터진다! 자, 여기도 사람이 있네. 뭐 하는 사람들이야, 이거? 와, 밑에 터지는 거 볼까? <gasps> Oh my god damn. 빨리 올라가, 빨리 올라가, 빨리 올라가. 조금만 더. 주인공이 고양이가 아닌가? <laughs> 사람인 것 같아. 숨소리가 나는데? мя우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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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왔어, 다 왔어. 와, 와, 또. <gasps> 와, 미쳤다. 자, 이런 식으로 꼭대기 오면은 끝나는 아주 간단한 게임이네요. 생각했던 것보다 더 쉬운데? 어, 이거는 뭐지? 내가 왔던 경로를 보여주고 있어요. 스킵 안 돼? 저기요. 스킵이 안 된다고. 그렇다면 나에게는 편집이 있다! 편집! 자, 편집뿅! Yes. 자, 나에겐 편집 능력이 있었지. 어. 자, 이번에는 사람들을 구해보도록 합시다. 사람들을 구하면은 뭔가 달라지는 게 있을까? 있을까? 아야, 벽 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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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꼈어. 자, 잡는 키가 뭐지? 아우, 마우스 키를 누르면 되네. 어, 오, 아저씨, 아저씨, 아저씨. 어디 갔어? 버렸. 이렇게 되면 버린다. 자, 여기도 있나? 여기는 없으시군요. 딱 올라갑니다, 올라갑니다. 파이프 타고 파쿠르 신이다, 나는. 난 파쿠르의 신이지. 전세계 일 등이었다고. <laughs> 개소리야. 자, 여기는 사람이 두 명인데 뭐 어떻게 구하는 거야? 또, 어? 잘 가요. 자, 구해드렸어요. 아, 꼭 누르고 있으면 되네. 던져. 바이바이. 뭐야, 아저씨 돌아봤는데? 뭐 게임도 끝났네.
자, 해봤는데 뭐 진짜 간단한 게임인데 이거 녹화 한 이 분도 안 걸렸겠어. <laughs> 자, 오늘은 이렇게 너무너무 간단한 <laughs> 게임을 해봤네요. 한 삼 분, 사 분 걸릴 줄 알았는데 자, 다음, 다음에 또 만나요, 여러분. 다음에 만나요. 바이바이. 뿅. 뿅.